어, 그래서 이제 하지정맥류의 증상은 대부분 이렇게 혈관이 겉으로 튀어나온 것을 생각하시지만 어, 실제로 많은 분의 환자분들이 정말 말짱한, 말끔한 다리이신 분들이 많아요. 혈관 돌출이 없는 경우에 근육통이나 신경통으로 오해해서 어, 신경외과나 정형외과로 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 혈관 중 정맥의 문제로 발생하는 하지정맥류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음. 어, 일반적으로 어, 선천적 요인과 후천적 요인이 있습니다. 어, 선천적으로는 다리 정맥의 판막이 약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후천적 요인으로서는 어, 나이가 드시거나 또 성별, 비만, 임신, 직업 등 다양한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특히나 여성분들은 남성분에 비해서 발병 확률이 약 한 네 배나 높아요. 그리고 어, 아까 직업 얘기했지만 오래 앉아 있거나 오래 서 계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발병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어, 하지정맥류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을 말씀드릴게요. 어, 하지정맥류 가족력이 있다. 그리고 피부과 증상이 없이 다리가 가렵다. 또 다리에 멍이 자주 들고 회복이 늦다. 푸르고 붉은 혈관이 육안으로 보인다. 어, 생리 전에 항상 다리가 무겁고 피곤하다. 어, 아프다. 어. 그리고 조금만 움직여도 다리에 피곤함을 느낀다. 그리고 찌릿찌릿한 통증을 자주 느낀다. 그리고 수면 중 다리 경련, 어, 쥐가 난다. 어, 다리 혈관이 올라와 있고 만져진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다리 통증으로 고생한다. 그리고 종아리 허벅지 뒤쪽이 아린 듯한 통증이 있다. 보이는 이런 항목 중에서 한 가지 이상이라도 있다면 하지정맥을 의심하셔서 진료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하지정맥류의 증상은 대부분 이렇게 혈관이 겉으로 튀어나온 것을 생각하시지만 어, 실제로 많은 분의 환자분들이 겉으로 튀어나오지 않은 외관상 정말 말짱한, 말끔한 다리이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결국 겉으로 튀어나오지 않아도 정맥류, 정맥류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혈관 돌출이 없는 경우에 근육통이나 신경통으로 오해해서 어, 신경외과나 정형외과로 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 결국 정맥류이기 때문에 치료를 받더라도 어, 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잘 낫지가 않죠. 그래서 어, 심장, 폐, 대동맥 등 혈관과 관련된 분야에 걸쳐서 진료하는 흉부외과에서 진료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하지정맥류가 발생하는 종아리 근육은 우리 몸의 제이의 심장, 어, 심장의 보조 펌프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 혈관 중 정맥의 문제로 발생하는 하지정맥류는 어, 심장과 심혈관의 경험이 풍부한 흉부외과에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한번 망가진 혈관은 스스로 좋아지지 않습니다. 혹시 내가 하지정맥류가 의심된다고 생각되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어, 정확한 검사와 진단을 통해서 어, 적합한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